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삼월 십삼일 소식입니다. 첫 소식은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 안내입니다. 총회는 다시 기도의 영성을 회복하고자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을 통해 기도 부흥의 불씨가 각 지역 노회에서 일어나고 그 불길이 교회에서 가정과 직장까지 불일 듯 확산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토대로 소래노회도 기도회를 갖고자 하오니 성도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. 삼월 십삼일 주일 오후 세 시 사랑스러운 교회에서 열립니다. 다음 소식은 엠디씨 온라인 단기 선교 안내입니다.
이번 온라인 단기 선교를 통해 성도님들이 선교에 더 큰 관심을 갖고 또 배우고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
다음 소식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어머니 기도회 안내입니다.
엠디씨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 예배로 승리하는 교회, 목동제일교회입니다.